당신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 자, 오늘은 또봇 리뉴얼 신제품 트라이탄 최초 판매 사건이에요. 자, 지금부터 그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자, 아니 또봇이 있잖아요. 또봇 리뉴얼이 처음 나왔을 때 제가 뭐라고 했었죠? 어, 또봇 X, Y, Z가 나온 건 좋은데 이거요. 또봇 X, Y, Z 이건 미니고, 어, 어디냐면은 이거죠. 또봇 X, Y, Z가 나온 건 좋은데 얘네가 합체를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야지 인기가 있을 거라고. 근데 어떻게 됐죠? 합체한 게 안 나오고 있다가 지금 뭔가 어마어마한 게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왔는데요. 어, 자, 지나간 건 보고요. 지나갔던 건 이미 봤던 건 지나가고요. 바로 이거예요. 트라이탄 로봇 리뉴얼 트라이탄. 가격은 칠만 이천구백 원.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트라이탄이에요. 어, 트라이탄이 과거에 이런 트라이탄이었죠. 아주 못생긴, 어정쩡하게 생기고 색깔도 아주 엄청 촌스러운 트라이탄이었죠. 이거는 미니 트라이탄인데요. 디엑스 트라이탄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거든. 근데 새로 나온 리뉴얼 트라이탄이요, 확 바뀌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또봇 트라이탄 삼 단 합체래요. 또봇 X, Y, Z가 삼 단 합체 변신. 자, 또봇 X 하나에 또봇 X 둘이에 또봇 Y, 세모, 세모와 한수에 또봇 Z. 그래서 X, Y, Z가 합체하면 바로 트라이탄. 그래서 tri란 게 트라이앵글처럼 어, 세 개 그런 뜻이 있을 거고요. 또봇, 어, 어, 이렇게 생겼군요. 어, 꽤 멋있습니다. 무슨 기사 같네요. 그리고 아, 보니까 또봇 엑스와이제트 턴달 합체. 자, 자동차 모드 하나는 어, 어, 원은 아이오닉, 하나의 아이오닉 파이브인데 또봇 X 상체 파츠로 변신하고요. 자동차 모드 투, 자, 두리의 아반떼 또봇 Y 팔 파트로 변신하고요. 자동차 모드 셋, 세모와 한수의 스타리아 또봇 Z 하체 파트로 변신한대요. 현재 지금 어, 아빠들이 사는 자동차들이죠. 그게 변신한다는 게,
어.
합체한다는 게 신기한 거예요.
어쩌래?
보면 영실업하고 현대하고 현대자동차하고 같이 어, 콜라보를 하고 있네요. 안에는 또봇 트라이탄 전시대 포함되어 있고요. 로봇 모드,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켜 전시할 수 있대요. 이건 종이로, 종이로 된 것 같은데, 종이로. 또봇 트라이탄은요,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고 영실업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중국에서 만들었네요. 세 살부터 갖고 올 수 있어요.
나 뚱뚱 구경하고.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볼게요.
엄마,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야.
여기 보면은 머리가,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
어, 얼굴은 예전, 예전 트라이탄하고 얼굴이 비슷해요.
맞아.
그거를 가져왔는데 좀 더 날렵하게 해서, 어, 좀 더 멋있게 샤프하게 다듬었네요. 뒤에는, 어, 기사, 기사처럼, 어, 헬멧에 날개 같은 거 달려있어요. 그리고,
있어?
어, 가슴을 팔을 뒤집어서 상체를 만들어서 가슴을 크게 키웠죠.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볼륨감이 빵빵합니다. 옛날에 쿼트란처럼 빵빵하고 허리가 잘록하고요.
잘라지면 팔이 되고, 얘도 잘라지면은 발이 돼.
그리고 골반이 있는데 골반이 상당히 크네요. 여기서 또 여기
얘는 날개든 뭐는
뒤에는 날개같이 뭐가 있고요. 날개는 아닌 것 같고, 음, 뒤에 무슨 부스터 같이 생기네.
이렇게 합체하는 거야. 레담, 레담. 어.
어깨가 어, 상당히 크게 있고요.
얘도 합, 얘도 이렇게 합, 얘담, 얘담, 얘담 합체하고, 얘,
팔 빠지고, 어, 주먹 있는 데가 크네요. 여기도 그렇죠. 그리고
얘담,
다리가 있는데 다리가 쭉 빠졌어요. 그래서 웬일로 프로포션이 괜찮죠.
맞아. 어.
비율이, 어, 멋있게 잘 빠졌어요.
어, 얘가 얘 주인공이야.
그래서 오히려 그 닥센붐
이것도 주인공이
또봇 에스오에스 다 센 분보다 이게 더 어, 멋있네요.
응.
색깔도 많이 나아졌어요. 옛날보다. 옛날에는 엄청 촌스러웠는데 지금은 색깔도 많이 나아졌어요.
프리카? 프리에리카? 이게 다리가 좀 힘이 필요해.
그래서,
떼려면 이렇게 떼야 돼.
그래서 아주 어, 이번 거는 마음에 드네요.
아?
또봇이 웬일로, 영실업이 웬일로 괜찮은 걸 만들었어요.
이거가
자,
그러면
이렇게 만나봤는데요. 자, 오늘 만나본 것 중에 또봇 리뉴얼 트라이탄은 정말 어, 살만한 제품이었어요.
야.
가격은 칠만 몇천 원이니까 요새 나온 합체 로봇 치고는 많이 비싸진 않고요. 그래서 이번 거는 추천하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이곳은 어딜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이에요. 필요하셔서 이곳에 와보시고요. 다음엔 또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